바울 선생님은 마지막 시대 교회의 배도를 말씀하시면서 거짓 복음이 난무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아주 감격적으로 받아들였던 갈라디아 교회, 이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을 천사처럼 대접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주 극진한 모습을 보였죠. 그러나 이런 갈라디아 교회가 갑자기 돌변합니다. 갑자기 돌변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외면하며 바울의 사도권조차 인정하지 않을 정도로 바울을 압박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이렇게 돌변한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거짓 복음에, 거짓 복음에 미혹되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거짓 복음이라는 것은 듣기에 아주 달콤합니다. 아주 듣기에 달콤하고 때로는 합리적이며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기도 하고 지성적이기도 하면서 젠틀해 보이기도 합니다. 혹은 신비주의를 곁들이면서 인간의 감정, 그래 사람의 감정을 아주 적절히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그리스도를 속히 떠나, 속히 떠났다는 이 사실, 정말 놀라운 사실인데, 속히 떠나, 그 다음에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겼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칠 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확실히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대한 바울의 경고의 말씀도 이어서 주어지는데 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란 것은 사도들을 말하죠. 바울을 포함한 사도들입니다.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리고 구 절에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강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받는다. 저주를 받아라 하는 이런 단호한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저주하지 말라 그렇게 했는데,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는 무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배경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이는 행위의 문제와 사상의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실제로 행위의 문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잘못 행동을 하고 하는 이런 문제는 저주의 대상이 아닙니다. 저주의 대상이 아니지만 사상의 문제, 사고의 변화, 이런 문제는 저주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변질은 그들이 어떤 행위의 변질이 아니라 본질적 사상의 변질이었습니다. 복음에 대한 근본 사상이 바뀌지 않고 살아가면서 잘못된 실수나 어떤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이런 실수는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회개하고 돌아오지만 사상의 변화, 사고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거죠. 사상의 변화는 근본 지식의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 잘못된 행위를 했다 하더라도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그 사람의 사상이요, 이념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갈라디아 교회는 원복음을 버리고, 바울이 전한, 사도들이 전한 원복음을 버리고 다른 복음을 따랐다. 이 다른 복음을 따랐다라는 이것은 결국은 배도했다는 것인데, 이 배도는 행위적 잘못이 아니라 사상적 배도입니다. 이념적 배도예요. 완전히 바울이 전한 복음이 틀렸다, 잘못됐다라고 그렇게 사상의 변화가 온 겁니다. 다른 복음, 이것을 받아들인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은혜로 부른 복음에서 속히 떠나고 어떻게 이렇게 다른 복음을 쉽게 받아들이냐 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상당히 당황스러울 정도로 놀랐습니다. 다른 복음은 달콤합니다.
다른 복음은 달콤합니다. 마지막 시대의 배도 역시 다른 복음을 따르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이고, 이 배도는 사상적 배도, 사상적 배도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시대가 되면 도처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남을 경고했고, 이들에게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 자녀들에게 조심을 당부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들고 오는 복음이 다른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을 교묘하게 포장을 해서 참된 복음인 것처럼 접근해 오는 것입니다. 현 우리들 시대, 지금 우리들의 시대는 주의 재림의 징조가 집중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와 맞물리면서 교회의 배도도 극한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사실은 수많은 성도들이 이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 내 거짓 복음, 다른 복음이 활개치고 있음에도 이를 참복음인 양 그대로 받아들이며 따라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빙자해서 동성애를 인정하고 트랜스젠더를 받아들이며 시대의 악함을 이용해 인간이 바르게 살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행위 구원을 주장하기도 하고, 지금도 초대교회처럼 여전히 사도나 계시가 있다고 하면서 자신이 사도라 주장하기도 하고, 자신이 지금 계시를 주님으로부터 직접 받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탄이 주는 영적 거짓 꿈이나 환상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으로 바꾸어 말하고 있고, 거짓 천국과 지옥을 보고 와서 자신의 경험에 근거에 성경의 원가르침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CCM 송이나 열린 예배, 축제 예배를 하면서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짓말로 성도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환란이 닥쳐올 텐데 아주 정결한 성도들은 환란을 받기 전에 먼저 휴거된다는 거짓말로 환란 준비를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악함과 징조를 보지 못하고 여전히 교회는 성장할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세속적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거짓 가르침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반려견을 데려와 안수기도, 축복기도를 요구하는 성도들도 생겨나고 있고, 더 나아가 반려견이 죽었을 때 장례도 집례해달라고 하는 우스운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개방송, 즉 개들이 보는 티비 채널도 있고 개병원, 개장례식장도 있습니다.
앞으로 반려견에 대한 세금 부여와 의료보험 제도도 만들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돌아오기 힘들 정도로 거짓 복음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거짓 복음에 참복음, 바른 복음이 설 자리를 잃어버렸고, 바른 복음, 참복음을 찾는 성경적 성도들은 마땅한 교회를 찾지 못해 방황하거나 혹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디지털 시대를 맞이하면서 어쩌면 디지털 복음, 디지털 복음이 나오지 않을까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이미 사탄의 미혹에 넘어간 수많은 신학자나 목회자들이 디지털 시대와 신학의 조화를 서두르고 있고, 디지털 시대와 또 신학의 조화, 맞춰가는 거죠. 조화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성경 해석을 가져오면서 성경의 원 가르침을 완전히 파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에이아이 인간이나 사이보그 복제인 등이 나오면 여기에 대한 성경적 해석을 시도하려 할 겁니다. 그러면서 성경도 바꿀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공지능에 의존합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시대적 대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공지능을 의존해서 자신의 문제를 의논하거나 물어봅니다. 성경에 대한 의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공지능이 풀어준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가고 추종할 것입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을 의존하는 시대로 들어오면서 인공지능의 성경 해석, 이것은 종교적 관점에서 그리고 보편적 해석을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해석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절대로 영적 성경 해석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 대다수의 목회자들이나 성도들 또한 인공지능의 해석을 우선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노릇이지만 다수의 거짓 복음이 참복음을 밀어내고 있는 현시대, 우리 교회의 배도는 더 이상 우리들의 힘으로는 막을 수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도된 교회를 심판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올바로 정화하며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임을 알려주는 지상 최대의 사건이 주의 재림인데, 현시대의 징조나 교회의 모든 징조들이 주의 재림을 모두 지목하고 있는 시대입니다.